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
박주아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디 갈 거죠?
오늘은 상지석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갈 거예요.
상지석동이 어디예요?
파주요.
파주죠?
<laughs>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시가지도 말씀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 현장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죠?
5억대 중반부터 7억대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 땅 크기라든지 아니면은 그 집에 대한 설명 같은 거 간단하게 좀 알려주세요.
대지 같은 경우에는 약 65평 정도 보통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면적은 40평부터 50평대까지 골고루 있습니다. 그리고 벙커 타입과 비벙커 타입도 있고요.
여기는 좋은 게 지금 파주에서 가장 평지에 있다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집 자체가 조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 지금 보는 것처럼 바로 차량으로 한 3, 4분 요 정도 가면 이렇게 운정신도시가 바로 앞에 있어요. 호수공원도 넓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운정역이 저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한 2, 3분, 3, 4분인데 도보로는 한 12분 내외로 걸릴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운정역에서 전철을 타시고 서울 나가는데도 가깝고, 운정역 전철역만 좋은 게 아니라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도 개통을 했기 때문에 설문 IC까지 차량으로 5분에서 7분 정도 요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말이 많았고 외부에서부터 설명을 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이제 이렇게 외관 설명 드릴게요. 지금 호수는 꾸며져 있는 거는 이 호수밖에 없어요. 저 밑으로 가시면 벙커 주차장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이 현장은 5억대 후반에서부터 7억대 중반까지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도 있는 호수도 있으니까 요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벙커 주차장은 없어요. 대지 지분이 63평 약간 안 되고요. 그리고 건평은 45평이 약간 안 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우선 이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잔디밭이 저기에서부터 경계선이 제대로 돼 있죠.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공간도 많이 사용할 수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현재 한 대만 그려져 있는데 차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잔디밭을 사용 안 하고 차가 많다 하신 분들은 최대 3대까지는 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는 적벽돌을 사용하셨어요. 적벽돌 사용하셨고 징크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집이 전체적으로 단지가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뭔가 모르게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이제 외관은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지금 보시면서 이렇게 디딤석이 잘 돼 있죠. 디딤석 밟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설명드릴게요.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부동수전 있고요. 방화문이 있는데 굉장히 두껍죠. 굉장히 두꺼운 좋은 대문을 사용하셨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전실로 왔습니다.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세 칸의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중문 슬라이딩이 아니라 스윙 도어로 해가지고 좋습니다. 좋게 돼 있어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설명드릴게요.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이 있어요. 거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일자로 이렇게 소파를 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파우치라든지 기역자 소파를 놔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이쪽을 아트 월을 주셨고요. 아트 월 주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소파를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 기역자로 이렇게 놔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자리 넉넉히 잘 돼 있죠. 위에는 LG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픽스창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이쪽에도 창이 잘 돼 있는데 창은 LG 지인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컨트롤기가 이쪽에 다 모여져 있네요. 모여져 있고, 이쪽은 게스트 욕실. 게스트 욕실이기 때문에 크진 않아요. 손이나 씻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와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계단 밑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쪽은 반려동물 놓으라고 이렇게 강아지 집 이렇게 해놔 주셨습니다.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수납장 넉넉하게 잘 돼 있어요. 수납 공간이 넉넉하니까 가격대도 요거는 6억대이기 때문에 저렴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저렴한데 집은 좋다. 근데 수납장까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키 큰 장이 있고요. 광파워 오븐렌지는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기본 옵션. 그리고 요게 지금 숨어져 있는데 요거를 딱 이렇게 하면 밥솥 자리. 원래 밥솥 자리가 불투명하게 많이 돼 있는데 여기는 일관성 있게 통일되게 잘 하셨네요. 그리고 이쪽을 설명드리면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예요. 식탁 자리. 근데 식탁이 제가 봤을 때 지금 4인용인데 여기는 최대 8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충분히 8인용까지 들어갈 것 같고, 아, 그리고 제가 조명을 말씀 안 드렸는데 까먹을 뻔했다. 조명. 라인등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저는 요즘에 이 라인등이 대세인 것 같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마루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들었는데 사장님이 쉐브론 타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너무 왔다 갔다 했네. 너무 왔다 갔다 하고 저기 가기 전에 우선 여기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문이 묵직하다. 문이 굉장히 묵직하네. 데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데크 있고, 만약에 제가 들어온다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펜스를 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데크를 더 연장을 해서 데크를 더 넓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데크를 넓게 쓰고 이쪽을 아예 막아버리고 이쪽을 통로로 만드시면 더 넓은 데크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방을 설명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가스레인지가 어디였냐?
거기.
아, 이거 <laughs> 아니, 숨어져 있었네, 흰색으로. 이게 원래 흰색이에요?
네, 흰색이에요, 걔는.
근데 여기 삼성 제품인데 흰색으로 돼 있어요. 크기하고 괜찮고, 이쪽에도 조리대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조리대가 넓게 잘 돼 있고요. 지금 위에 상부장과 하부장은 민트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숨어 있네요. 이게 삼성 식기세척기네요. 요거는 이제 DP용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쁘게 냉장고를 놓으시면 됩니다. 위에 수납장이 있고요. 이렇게 쭉 따라서 와서 보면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 메인 주방은 여기라고 봅니다. 메인 주방. 바깥에서 모자른 걸 이 안쪽으로 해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와서 보면 수납장도 이쪽에 있어요. 수납장 여기에 잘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세탁기 자리겠죠? 세탁기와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귀뚜라미 보일러 1등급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방이 하나 남아 있어요. 방이 하나. 따라와 주세요. 1층의 방이에요. 1층의 방인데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넉넉하게 잘 돼 있고, 위에 보시면 LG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 각 방에 온도 조절장치 있고, 이렇게 보면서 위로 올라갈 건데, 위에 올라가기 전에 이 천장을 보시면 실링팬이 있어요. 지금 층고 자체가 개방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지금 흰색 실링팬으로 돼 있어서 느낌이 잘 안 나오는데, 저거를 색깔을 약간 있는 거를 했으면 집이 더 멋있어 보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을 이렇게 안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일러, 전기 다 돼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랑 연동 가능하고요.
자, 봐요 여러분.
저 신발.
예. 저도 이거 처음 봤는데 딱 여니까 열려요. 신기하죠? 촌놈인가 봐요. 올라가시죠. 여기 각각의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어요. 튼튼한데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픽스창 잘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어요. 2층 메인 욕실. 여기는 넉넉하네요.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기, 샤워 부스, 환기창 잘 달려져 있고, 젠다이라든지 수납장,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고압 호스, 이렇게 해서 넉넉한 크기의 2층 메인 욕실. 이 옆에는 2층에 메인방이라고 해도 될 만한 크기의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자녀방이에요. 왜냐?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이거를 기본 옵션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수납장 잘 돼 있고 선반이라든지 이쪽도 수납장, 굉장히 넓은 크기의 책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콘센트까지 있네요. 콘센트 없으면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 콘센트까지 있고, 그리고 요 위에 LG 에어컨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문을 딱 열면, 저는 일반 그냥 붙박이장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쫙 들어와서 보면 드레스룸이 굉장히 깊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들, 성인 자녀 충분히 쓸 수 있겠다. 그죠? 굉장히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까지 겸비하고 있고요. 이렇게 돌아서 오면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 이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는데 투명하게 약간 검정색 계열로 들어가서 튼튼하게 잘 돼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앞집과 보이지 말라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누리라고 이렇게 파티션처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 앞집에서 저희 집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나가 볼게요. 지금 아까 주방 쪽에서 제가 위로 비춰드렸잖아요. 실링팬 있는 거. 실링팬 이렇게 하얀색으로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우선 요 복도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첫 번째 방과 안방으로 가는 복도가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를 딱 보면 에어컨이 달려져 있고요. 이곳엔 에어컨이 너무 많기 때문에 추운 걱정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이제 들어와서 이제 이쪽 공간, 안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안방 공간, 파우더 룸이죠. 파우더 룸 공간인데 이걸 원하시면 그냥 놔드리고요. 만약에 이게 필요 없으시다 하시면 이거를 그냥 탈거를 해드린다고 하니까 요 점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입장에서는. 지금 그리고 여기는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창이 일반적으로 조금해요. 근데 여기는 거의 픽스창 수준이에요. 픽스창. 한 폭의 그림을 보고 있는 느낌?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이쪽 공간 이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각방에 온도장치 있어요. 위에 에어컨이 있어요. 저 에어컨 이렇게 비스듬히 돼 있어서 천장이 박공식으로 돼서 없을 줄 알았는데 이쪽에 에어컨을 달아놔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팬트리가 아니라 수납 공간이 있네요. 수납장 잘 돼 있고요. 이쪽을 열면 여긴 수납장이 아니다. 여기는 조그만 아담한 크기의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안방 욕실 비춰봐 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사이즈 넉넉해요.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욕조도 있고 뭐 샤워기, 고압 호스 완벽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 지금 안방 욕실 치고 굉장히 넓습니다. 작은 편 아닙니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거의 다 드렸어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 해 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르막길도 아니고 평지에 있는 현장이고요. 외관도 좋으면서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IoT 시스템이라든지 내부 자재, 그리고 외장 자재 신경 많이 쓰셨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 땅이 넉넉한 크기예요. 가격 대비해서 보면 벙커 주차장도 있는 타입도 있으니까 얼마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이쁜 타운하우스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뵐 건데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